사람의 진짜 얼굴은 언제 드러날까요? 기분 좋을 때일까요? 아니면 화가 났을 때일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마음이 흐트러졌을 때 드러난다. 그 흐트러짐의 대표적인 순간이 바로 술자리입니다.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그건 마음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진실의 거울입니다. 평소엔 가면으로 숨겨둔 감정이 술 한 잔의 힘으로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술자리는 사람의 본 모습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입니다. 말의 품격, 태도의 깊이, 배려의 정도, 인생의 내공까지 그 한 자리에서 모두 드러납니다. 술은 단순히 취하게 만드는 음료가 아닙니다. 그건 사람의 마음을 드러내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술을 마시면 더 유쾌해지고 더 따뜻해집니다. 그 사람의 속엔 늘 밝고 부드러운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술은 그런 마음을 조용히 꺼내주는 열쇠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술자리는 참 편하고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술만 들어가면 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말이 거칠어지고 목소리가 커지고 누군가를 탓하며 불만을 쏟아냅니다. 그건 술 때문이 아니라 속에 쌓여있던 감정이 터져나온 겁니다. 억눌린 분노, 질투, 피로. 그 모든 것이 술을 빌려 밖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술은 사람을 바꾸지 않습니다. 술은 단지 그 사람을 드러낼 뿐입니다. 평소엔 점잖은 척, 착한 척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술 한 잔이 들어가면 그 가면이 벗겨지고 진짜 속이 드러납니다. 그때야말로 그 사람의 품격이 보이는 순간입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 속에 그 사람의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그래서 술자리에서 말보다 태도를 봅니다. 어떤 이는 술잔을 들고 웃으며 분위기를 살리고, 어떤 이는 술잔을 들고 남을 깎습니다. 그 차이는 술의 차이가 아니라 사람의 인격의 차이입니다. 술은 인간을 시험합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걸 다스릴 수 있는가? 취했을 때조차 품위를 지킬 수 있는가? 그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평생 쌓아온 마음의 내공입니다. 결국 술은 사람을 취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의 깊이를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잔이 채워질수록 그 안에 담기는 건 술이 아니라 그 사람의 품격입니다. 그러니 술을 마실 때마다 한 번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술 앞에서 어떤 사람인가? 그 답이 바로 당신의 인생 레벨을 보여줍니다. 젊을 때는 술을 마시는 이유가 단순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리고 스트레스를 풀고 그저 재미를 찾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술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인격의 무대가 됩니다. 어떻게 마시느냐가 그 사람의 품격을 말해줍니다. 술잔을 기울이는 태도, 상대를 대하는 말투, 취했을 때의 행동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인생 수준을 드러냅니다. 교양 있는 사람은 술을 마셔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잔이 비어 있으면 조용히 채워주고 대화의 중심이 되기보다 주변을 따뜻하게 감쌉니다. 취해도 말이 거칠지 않고 농담에도 상대를 배려합니다. 그의 말에는 여유가 있고 그의 행동에는 절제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과의 술자리는 조용하지만 깊습니다. 술이 아니라 사람에 취하게 되는 자리입니다. 반면 교양 없는 사람은 술을 핑계로 자신을 잃습니다. 평소엔 숨겼던 자만심이 드러나고 술을 마셨다는 이유로 함부로 굴기 시작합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리거나 감정이 앞서 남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술을 마시며 자신을 드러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자신을 깎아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술은 결국 자기 절제의 문제입니다. 얼마나 마시느냐가 아니라 마시며 자신을 얼마나 지킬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술 앞에서 자신을 잃지 않는 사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대를 존중할 줄 아는 사람, 그가 진짜 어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술도 같습니다. 잔을 비우기보다 마음의 욕심을 비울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술의 참맛을 아는 사람입니다. 술은 결국 교양의 시험대입니다. 말이 많을수록, 행동이 커질수록 인생의 품격은 작아집니다. 술을 마시며 품위를 잃지 않는 사람, 그가 진짜 어른이고 진짜 인생의 승자입니다. 술은 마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신을 다스리는 연습입니다. 어떤 사람은 술을 마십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술에 마셔집니다.
그 차이는 단순히 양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마음의 주인이 누구인가의 문제입니다. 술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한계를 잘 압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다 하고 스스로 멈출 줄 아는 사람, 그가 진짜 어른입니다. 술을 다스린다는 건 술을 참는 게 아니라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지금의 내 기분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 이 한 잔이 즐거움인지 아니면 도피인지, 그걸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은 절대 망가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술에 마셔지는 사람은 술을 핑계로 자신을 잃습니다. 감정이 앞서고 말이 거칠어지며 마음속 억눌린 감정이 폭발하듯 쏟아집니다. 그 순간 술은 친구가 아니라 적이 됩니다. 위로받으려 마신 술이 결국 스스로를 상하게 만드는 독이 되는 것이죠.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감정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술도 같습니다. 술을 다스리면 그것은 즐거움이 되고 술에 끌려다니면 그것은 인생의 짐이 됩니다. 술은 단순한 취함이 아닙니다. 그건 자기 통제의 훈련입니다. 감정이 올라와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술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인생도 다스릴 줄 압니다. 술 한 잔 앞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술이 들어가도 말이 흐트러지지 않고 마음이 흩어지지 않는 사람. 그는 술이 아니라 인생을 마십니다. 술은 사람을 시험합니다. 그 사람의 절제력, 감정의 깊이, 인생의 태도를 드러냅니다. 술에 휘둘리는 사람은 순간의 쾌락을 얻지만 술을 다스리는 사람은 평생의 품위를 얻습니다. 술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그가 진짜 어른이고 진짜 인생을 아는 사람입니다. 술자리는 단순히 마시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건 사람의 품격이 드러나는 무대이자 인간관계의 민낯이 나타나는 시험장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배려할 줄 아는지, 상대의 말을 얼마나 귀 기울여 듣는지, 분위기를 어떻게 만들어가는지가 술 한 자리에서 모두 보입니다. 누군가는 술자리에 앉자마자 자기 이야기만 늘어놓습니다. 남의 말엔 귀를 닫고 자신의 생각만 강조하며 자리를 지배하려 듭니다. 그는 상대와의 함께를 즐기는 게 아니라 나를 드러내려는 자리에 앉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술뿐 아니라 인생에서도 중심이 자기 자신입니다. 술이 들어가면 사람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평소엔 숨길 수 있었던 이기심, 무심함, 거만함이 그 자리에서 얼굴을 내밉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술자리에서 타인의 진짜 얼굴을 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술자리에서도 조용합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은 존재감 없는 침묵이 아니라 주변을 살피는 따뜻한 배려입니다. 잔이 비면 자연스럽게 채워주고 말 한마디에도 웃어주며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자신이 중심이 되지 않아도 모두가 편안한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그건 단순한 매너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삶의 태도입니다. 그는 술자리에서도 인생에서도 남을 먼저 배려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 마시는 술은 다릅니다. 취하지 않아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말 한마디에도 위로가 느껴집니다. 그의 한 잔은 술이 아니라 정이고 그의 웃음은 술보다 더 진한 여운이 됩니다. 술자리에서 드러나는 건 결국 습관이 아닌 인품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술을 통해 관계를 잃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은 술을 통해 사람을 얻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 한마디가 향기가 되어 돌아오고 행동 하나가 그대의 품격이 된다. 술자리도 같습니다. 그 순간의 말과 행동이 결국 당신의 인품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술자리에서만큼은 술보다 사람을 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으로 남을지 조용히 돌아보십시오. 그 순간 당신의 인품이 빛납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단순한 술자리가 아니라 사람 냄새 나는 인생의 한 장면이 됩니다. 사람이 술을 찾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이유는 단 하나, 외로워서입니다. 젊을 때는 술이 즐거움이었습니다. 사람을 만나기 위한 수단이었고, 웃고 떠드는 자리의 한가운데에 늘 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술의 자리는 변합니다. 이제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운 사람을 떠올리기 위해 술을 찾습니다. 한 잔의 술잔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떠나간 사람의 빈자리, 지나간 세월의 향기, 그리고 마음속 깊이 남은 그리움까지. 잔을 기울일수록 그 기억들이 천천히 떠오릅니다. 말로 꺼내면 울 것 같아서 술로 대신 마음을 풀어냅니다. 그래서 술은 외로움의 언어입니다. 말로 다 하지 못한 감정이 술 한 모금에 실려 흘러나옵니다. 그건 슬픔이기도 하고 따뜻함이기도 합니다. 술이 사람을 위로하는 이유는 그 안에 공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외롭고 누구나 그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무언가를 찾습니다. 술은 잠시 그 마음을 감싸줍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술은 위로가 될 수 있지만 해답은 아닙니다. 술이 외로움을 덜어줄 수는 있어도 상처를 치유해주진 못합니다. 술은 잠시 마음을 적시지만 결국 해가 뜨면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진짜 위로는 술이 아니라 자신과의 대화 속에 있습니다. 조용히 자신을 바라보고 그 외로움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술 없이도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술잔을 비우듯 마음의 그리움을 비우고 남은 공간에 사람 대신 나 자신을 채워보세요. 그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외로움은 마실 것이 아니라 이해해야 할 마음이라는 것을. 술자리가 잦은 사람일수록 인간관계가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엔 웃으며 시작하지만 끝은 서운함과 오해로 남는 경우가 많죠. 술김에 한 말이 상처가 되고 가벼운 농담이 비수가 되기도 합니다. 취해서 한 말이야라고 넘기지만 그 말 한마디가 마음에 깊게 남습니다. 술자리의 실수는 순간이지만 그 여파는 오래 갑니다. 어제는 취해서 그랬어. 이 말은 자주 듣지만 결국 변명일 뿐입니다. 술은 변명거리가 아니라 책임의 무게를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진짜 어른은 술자리에서도 말을 아낍니다. 기분이 좋아도 감정이 올라와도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며 조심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 던진 말은 절대 되돌릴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술은 사람을 시험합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은 술을 핑계로 상처를 주고 자기 절제가 된 사람은 술을 통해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결국 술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입니다. 술을 핑계로 자신을 잃는 사람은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술을 마시며 스스로를 지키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도 품격을 잃지 않습니다. 진짜 어른은 술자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술에 취한 자기 자신을 경계합니다. 술이 내 입을 움직이게 하느냐, 내 마음이 술을 이끌고 있느냐, 그 차이가 관계를 지키는 경계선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화살과 같다. 한 번 떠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술에 취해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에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술자리가 있다면 술보다 사람을 생각하세요. 기분보다는 관계를 먼저 떠올리세요. 그 한마디 절제가 당신의 인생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그 절제가 쌓여 당신의 품격이 됩니다. 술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마음속 깊은 감정을 비춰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사람의 속에 무엇이 들어있든 술은 그것을 증폭시켜 드러냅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술을 마시면 더 따뜻해지고, 차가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술을 마시면 더 냉정해집니다. 그래서 술은 감정을 왜곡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저 본 모습을 크게 비추는 확대경일 뿐입니다. 평소엔 괜찮은 척하며 억눌러두던 감정이 술 한 잔에 고개를 듭니다. 그동안 삼킨 서운함, 숨겨둔 슬픔, 표현하지 못한 애정이 조용히 흘러나옵니다. 어떤 이는 술에 기대어 눈물을 흘립니다. 그건 약함이 아니라 그만큼 마음을 억누르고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삶의 무게가 컸던 사람일수록 술 앞에서 쉽게 울곤 합니다. 반면 어떤 이는 술을 마시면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그건 술 때문이 아니라 속에 쌓인 분노와 불안이 술을 빌려 나온 것뿐입니다. 결국 술은 감정의 본질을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술잔 속의 표정은 바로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따뜻한 사람의 술은 부드럽고 냉정한 사람의 술은 차갑습니다. 사랑이 많은 사람은 술이 들어가도 웃음이 많고 미움이 많은 사람은 술이 들어가면 불평이 많습니다. 그래서 술은 마음의 온도계입니다. 당신의 술자리가 늘 따뜻하다면 그건 당신의 마음이 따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말이 부드럽고 표정이 온화하다면 그건 당신의 마음 속에 아직도 따스한 불빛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맑으면 세상이 맑고 마음이 흐리면 세상도 흐리다. 술도 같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술은 향기가 되고 마음이 흐트러지면 술은 독이 됩니다. 술이 어떤 맛으로 느껴지는지는 결국 마음의 상태가 결정합니다. 술이 달다면 당신의 인생도 아직 따뜻한 것입니다. 술이 쓰다면 그건 마음의 쓴맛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술은 감정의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통해 남을 보기보다 한 번쯤 자신의 마음을 비춰보세요. 그때 보이는 그 얼굴이 진짜 당신의 마음입니다. 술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술은 그저 물처럼 도구처럼 존재할 뿐입니다. 그것이 사람을 망치기도 하고 사람을 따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결국 문제는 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입니다. 같은 술을 마셔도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이는 친구와 웃으며 인생을 나누고 어떤 이는 화를 내며 관계를 깨뜨립니다. 그 차이는 술의 도수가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힘에서 옵니다. 술을 마시는 행위는 단순하지만 그 속에는 사람의 품격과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술을 핑계로 감정을 쏟아내는 사람은 늘 누군가를 상처 입힙니다. 하지만 술을 통해 마음을 나누는 사람은 누군가를 위로합니다. 술이 문제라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술에 떠넘기는 사람입니다. 술이 아니라 그 술을 대하는 태도가 문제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술도 흐려지고 마음이 맑으면 술도 향기로워집니다. 술은 단지 도구일 뿐입니다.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가 당신의 인생을 보여줍니다. 술로 인연을 맺는 사람도 있고 술로 인연을 끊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술이 사람을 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술을 가르는 것입니다. 술잔을 들 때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술을 마시는가? 아니면 이 술에 끌려가고 있는가? 그 한 문장의 차이가 당신의 품격을 나누고 당신의 관계를 지킵니다.
술이 아니라 사람이 문제입니다. 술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 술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 그게 당신의 인생을 말해줍니다. 오늘 한 잔을 마시더라도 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나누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술은 독이 아니라 사람을 잇는 다리가 됩니다. 술자리는 단순히 마시고 웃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건 삶의 축소판입니다. 그 안에는 인간관계의 모든 모습이 들어 있습니다. 배려와 절제, 말의 무게, 감정의 균형이 한자리에 녹아 있습니다. 누군가는 술을 통해 사람을 배우고 누군가는 술을 통해 자신을 잃습니다. 이 차이는 결국 술을 어떻게 마시느냐에서 갈립니다. 진짜 어른은 술자리에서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기분이 좋아도 선을 넘지 않고 감정이 올라와도 자신을 지킵니다. 술을 마셔도 품격은 그대로입니다. 그 사람의 태도에서 평생 쌓아온 인생의 무게가 느껴집니다. 말은 부드럽지만 가볍지 않고 농담은 유쾌하지만 경계를 넘지 않습니다. 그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삶의 품격이 만들어낸 습관입니다. 술자리는 감정의 연습장이기도 합니다. 기분이 좋을 때도 불편할 때도 어떻게 자신을 다스리느냐가 그 사람의 그릇을 보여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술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잔을 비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진짜 어른은 술을 마시며 상대를 존중하고 자신을 지킵니다. 그 한 가지를 배운 사람은 어떤 관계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술에 취하지 않고 사람에 취할 줄 아는 사람. 그가 바로 인생을 아는 사람입니다. 결국 술자리에서 배워야 할 단 한 가지는 절제 속의 배려입니다. 나를 낮추고 상대를 세우는 마음. 그게 술자리의 예의이자 인생의 지혜입니다. 잔을 비우든 마음의 욕심을 비우고 말보다 미소로 따뜻함을 나누는 자리. 그게 진짜 어른의 술자리이며 그 속에서 우리는 삶의 품격을 배웁니다. 젊을 때는 술이 인생의 낭만이었습니다. 술 한 잔에 용기가 생기고 세상이 조금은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술이 친구였고 위로였으며 때로는 도피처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들면 우리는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술보다 더 깊고 더 향기로운 인생의 맛이 있다는 것을요. 그건 화려한 자리나 큰 웃음 속이 아닙니다. 조용한 저녁 산책길에 불어오는 바람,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듣는 새소리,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의 짧은 대화 속에 있습니다. 이제는 술이 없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을 찾을 줄 아는 것. 그게 진짜 성숙입니다. 젊을 땐 술로 기분을 바꾸려 했지만 이제는 마음의 평온으로 기분을 다스리는 법을 압니다. 그건 경험이 주는 지혜이고 세월이 준 선물입니다. 나이 들수록 필요한 건 술잔의 위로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위로할 줄 아는 힘입니다. 술의 취기가 사라지면 허무하지만 마음의 평온은 오래 갑니다. 술은 잠깐의 잊음이지만 평온은 삶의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알게 됩니다. 진짜 인생의 맛은 술의 쓴맛이 아니라 마음의 깊은 맛이라는 것을요. 그 맛은 느리게 삭아가며 세월과 함께 깊어집니다. 많이 마셔야 아는 맛이 아니라 비워낼 줄 알아야 느낄 수 있는 맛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비움은 곧 충만함이다. 술잔을 비우듯 마음의 욕심을 비울 때 그 자리에 진짜 인생의 향기가 피어납니다. 이제 술로 마음을 달래기보다 삶 그 자체에서 위로를 찾을 때입니다. 조용한 하루의 끝, 그저 숨 쉬는 이 순간이 감사하게 느껴질 때 당신은 이미 술보다 깊은 인생의 맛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술은 참 묘한 친구입니다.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적이 됩니다. 그건 술 때문이 아니라 그 술을 마시는 나의 마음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세상이 흐려지고 마음이 맑으면 세상이 맑다. 술도 같습니다. 마음이 흐트러져 마시는 술은 독이 되지만 마음이 맑을 때의 술은 인생의 향기가 됩니다. 오늘 밤 술잔을 들게 된다면 그 술이 당신을 흐트러뜨리지 않게 하십시오. 술이 아니라 마음으로 사람을 마시십시오. 그게 진짜 어른의 술입니다. 그리고 진짜 어른의 인생입니다.